안녕하십니까. 가평묘목농원 나무도사 신영덕입니다. 오늘은 저희 가평묘목농원 농장에 제가 왔습니다. 이렇게 농장을 한번 이렇게 전경입니다. 농장 전경. 저희 농장을 한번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여기 지금 이 자리는 제가 이제 셀프다가 정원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대로 좀 괜찮지요? 그리고 저희 농장의 장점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농장은 근접성이 좋습니다. 서울에서는 한 30분 거리에 있고 이 모든 수도권 거리에서는 1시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추운 지역이다 보니까 저희 농원에 있는 모든 나무는 내한성이 검증되어 있습니다. 전국 어디에다가 심어도 잘 삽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또 묘목, 저희 농원은 묘목에서부터 성목까지 고루 가지고 있습니다. 원하는 사이즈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수많은 수종이 한 200개의 수종을 제가 지금 재배하고 있습니다. 이거 뭐 침엽수서부터 수국 여러 가지 매자 이런 종류요. 그런 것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좋은 점은 제가 직접 생산을 하다 보니까 고객한테 유통 단계가 없어서 저렴한 가격에 좀 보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고객도 여기 좀 이용해 주시면은 좋은 가격에 만족한 가격에 좋은 나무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희 장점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